2007년 5월 3일 포르투갈 알가르브 지방 리조트 숙소에서 잠자던 4살배기 영국인 소녀 메들린 맥캔이 사라졌다. 당시 이곳에 휴가를 왔던 영국인 의사 부부인 아빠 게리와 엄마 케이트는 아이들을 재운 뒤 인근 레스토랑에서 늦은 저녁 식사를 하고 있었다. 식사 후 방으로 돌아왔는데 메들린은 없었고 이란성 쌍둥이인 두 살배기 동생들만 자고 있었다. 또한 침실 창문에 자물쇠가 뜯어져 있어서 외부 침입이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었다. 이 사건은 다른 실종 사건에 비해 많이 알려진 사건인데 영국에서 전국적으로 메들린을 찾기 위한 캠페인을 벌인 것도 있으며 베네딕토 16세 교황도 메들린의 무사 귀환을 위해 특별 기도를 했고 데이비드 베컴과 같은 스타들도 이 캠페인에 동참했기 때문이었다. 또한 구글도 사이트의 로고를 바꾸면서까지 캠페인에 동참했다. 포르투갈과 영국 경찰 역시 메들린을 찾기 위해 대대적인 수사를 벌였다. 이렇게 수많은 사람들이 캠페인을 하고 수사 비용만 168억 원이 넘어갔음에도 찾지 못했다. 2008년 7월 포르투갈 법무부 장관이 사건 종결을 명령하며 결국 이 사건은 마무리가 되었으며 심지어는 메들린의 부모가 메들린을 실수로 죽이고 이를 은닉하기 위해 실종된 것처럼 꾸민 것이라는 소문까지 퍼지면서 사건은 미궁으로 빠지게 되었다. 하지만 메들린의 부모는 사건이 종결되고 영국에 돌아와서도 사설탐정을 고용하여 필사적으로 아이를 찾으려고 했다. 2010년 9월 미국 사이트인 4chan의 한 유저가 메들린이 어디 있을 것 같은가? 라는 글을 올렸고 누군가가 메들린으로 추정되는 여자아이의 사진과 함께 자기 집 지하에 있다는 글이 올라와 큰 파문을 낳았으나 해당 사진은 드라마에 나온 장면을 가져온 것이어서 단순 해프닝으로 끝났다. 그런데 네덜란드의 한 가게의 CCTV에 메들린으로 보이는 여자아이가 찍혀 생존 가능성이 제기되었다. 가게 주인의 증언에 의하면 아이는 포르투갈인으로 보이는 남녀 두 명과 함께 왔고 이 아이가 자신과 함께 온 사람들은 자신의 부모가 아니라고 말했다고 했다. 하지만 메들린이라는 정확한 증거가 없어 이 일도 서서히 묻혀버렸다. 2013년 7월 영국 경찰은 포르투갈 경찰의 추정 실종 시각보다 조금 늦은 시간에 납치되었을 가능성을 보여주는 새 증거를 발견하였고 용의자 38명을 수사선상에 올려 공식적으로 수사 재개 의사를 밝혔다. 같은 해 10월 14일 BBC의 시청자 참여 프로그램인 크라임 워치가 이 사건을 재조명하였고 용의자의 몽타주도 공개하였다. 2020년 6월 3일 영국과 독일 수사당국은 이 사건과 연관이 있다고 의심되는 용의자를 찾게 되었다. 그 독일인은 2007년 당시 30세였고 1995년부터 2007년 사이에 메들린이 사라졌던 알가르브에 자주 나타났고 캠퍼밴에 며칠씩 묵으며 자유롭게 지역을 돌아다니고 있었고 메들린이 마지막으로 사라진 지역에 있었다.
메들린이 사라진 지점 근처에 그의 캠퍼밴이 있었으며 실종 다음 날에 차의 명의를 다른 사람으로 바꾼 사실 등으로 체포하려 했으나 그는 다른 성범죄로 이미 감옥에 수감 중인 상태였다. 그는 2005년 포르투갈에서 72세 미국인 여성을 성폭행하여 독일에서 유죄 판결을 받았으며 현재는 또 다른 청소년 성범죄 혐의로 복역 중이었고 과거에도 성폭행과 마약 밀매로 유죄 판결을 받은 적이 있었다. 영국 법원은 만약 이 용의자가 살인 혐의로 기소된다면 영국에서 재판을 받을 수 있게 하겠다고 밝혔다. 하지만 그는 유력 용의자일 뿐 정확한 범인과 메들린은 결국 찾지 못하고 이 사건은 미제 사건이 되고 말았다.